인류보호국에서 알립니다. 귀하께서는 현재 변칙 공간 아이지일 타운 내부에 계십니다. 평화로운 마을 풍경이 익숙하게 느껴지시겠지만 그곳은 귀하의 현실이 아닙니다. 기억하십시오. 귀하께서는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의 시민권자입니다. 귀하께서 유럽의 한적한 농촌 마을에 거주하실 이유는 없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아래의 수칙들을 잘 지켜주신다면 귀하께서는 무사히 귀환하실 수 있습니다. 진정되셨다면 눈을 떠주십시오. 앞서 말했듯 귀하께서 보고 계실 평화로운 마을의 풍경은 현실이 아닙니다. 눈꺼풀에 손을 올려보십시오. 귀하께서는 현재 눈을 감고 계십니다. 눈을 뜨신다면 귀하의 정면에 수칙서 한 부가 놓여져 있을 것입니다. 숙지 후 이동해 주십시오. 동요하지 마십시오. 현재 무엇을 보고 계시든 숨을 고르고 차분하게 행동하십시오. 정 견디지 못하겠다면 잠시 눈을 감고 휴식을 취하십시오. 눈을 감고 계시는 동안에는 다시 평화로운 마을의 전경이 눈앞에 나타날 것입니다. 길을 따라 이동하십시오. 현재 귀하께서는 마을의 큰 길 초입에 계십니다. 차분하게 이동하시어 길의 끝에 도달하신다면 현실로 귀환하실 수 있습니다. 길을 걷는 중 어떤 현상을 목격하시든 길 밖으로 벗어나지 마시고 차분하게 이동하십시오. 다만 아래와 같은 현상을 목격하셨을 시 해당하는 지침을 따라 주십시오. 길 위를 무언가가 배회하고 있음. 눈을 감으실 시 평소 친분이 있던 마을 주민의 모습이 보일 것입니다. 자연스럽게 그에게 다가가 대화를 통해 그를 길 밖으로 나가게 하십시오. 누구가 너를 찾는 것을 들었다 등의 발언이 효과적입니다. 길 앞쪽에서 누군가가 달려오는 것을 목격함. 그것이 가까이 오기 전에 눈을 감아 주십시오. 평화로운 마을의 전경이 나타날 것입니다. 귀하의 안전을 위하여 잠시 휴식을 취하며 마을에서 한 시간 이상을 보내신 후 눈을 뜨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범종 소리가 들림. 종소리가 울려 퍼지는 동안에는 발걸음을 옮겨서는 안 됩니다. 해당 현상 발생 시에는 눈을 뜨고 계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가까이 다가오는 듯한 말발굽 소리가 들림. 소리가 더욱 커지기 전에 눈을 감아 주십시오. 오 일이 지난다면 눈을 뜨고 탈출 절차를 진행하셔도 무방합니다만 귀하의 안전을 위하여 마을에서 일주일 이상 시간을 보내신 후 눈을 뜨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귀하께서 거주하시던 집의 음식을 섭취하며 체력을 보충하십시오. 눈을 감고 있는 동안에 귀하의 위치 변화는 현실과 무관합니다. 자유롭게 이동하셔도 좋습니다. 갈림길이 나타남. 폭이 더 좁은 길을 통해 이동하십시오. 해당 현상 발생 시에는 눈을 뜨고 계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누군가의 박수갈채 소리가 들림. 즉시 눈을 감아 주십시오. 두 달이 지난다면 눈을 뜨시고 탈출 절차를 진행하셔도 무방합니다만, 귀하의 안전을 위하여 마을에서 세 달 이상 시간을 보내신 후 눈을 뜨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가능하다면 귀하께서 거주하시던 집의 음식을 섭취하시되 부족할 시 마을 장터에서 음식을 구하셔도 무방합니다. 수레가 굴러오는 듯한 소리가 들림. 즉시 눈을 감아 주십시오. 안심하십시오. 눈을 뜨지만 않으신다면 귀하께서는 마을에서 행복한 삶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본 수칙서는 잊어버리시고 다시는 눈을 뜨지 마십시오. 주변의 흙이 점점 붉어진다면 길에 팔 알 이상을 지나오셨다는 신호입니다. 이제 이상현상의 발생 빈도가 증가할 것이며 마을 사람들이 점점 더 불친절해질 것입니다. 침착하게 대응하시되 가능한 한 빠르게 이동하여 주십시오. 어느 순간부터 주변 흙의 색깔이 옅어진다면 뒤로 돌아가십시오. 인지 왜곡에 의해 왔던 길을 돌아가게 되실 수 있습니다. 항상 흙의 색깔을 주의 깊게 살피십시오. 길 바깥의 존재들에게 시선을 주지 마십시오. 바닥을 보고 이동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뒤를 돌아보지 마십시오. 삼 다시 일의 상황 또는 다른 치명적인 상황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길가에 민들레가 피어 있다면 길의 끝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신호입니다. 이제 무슨 일이 일어나도 눈을 감지 마십시오. 눈을 감는 것은 더 이상 해결책이 되지 못합니다. 이제 까다로운 수칙은 없습니다. 길의 끝까지 있는 힘을 다해 달리십시오. 귀환에 성공하셨다면 저희 측 직원들이 귀하를 인솔해 갈 것입니다. 수칙서의 뒤편에 에이치 이 공이 한정이 동봉되어 있습니다. 눈을 감는 것으로는 안식을 얻을 수 없습니다. 탈출이 불가능하다 판단될 때 복용하십시오. 고통은 없을 것입니다. 인류보호국은 인류의 안녕과 행복을 지키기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이곳에서는 당신의 모든 욕망을 실현시킬 수 있답니다. 마음껏 즐겨주세요. 그것이 제 기쁨이며 당신을 이곳으로 부른 목적이랍니다.
어디선가 속삭임 소리가 들린다. 힘겹게 눈을 떠보니 어디인지 모를 로비 아니었다. 한쪽 벽면에는 철문들이 나란히 설치되어 있었으며 그 외에는 아무것도 없었다. 이곳은 무엇일까? 발걸음을 옮기려던 순간 종이 한 장이 발에 채인다.
안녕하십니까? 귀하께서는 현재 변칙 공간 욕망의 방 내부에 계십니다. 침착하십시오. 해당 공간은 인류보호국에서 탈출 루트 확보를 완료한 공간입니다. 아래의 수칙들만 잘 지켜주신다면 귀하께서는 무사히 귀환하실 수 있습니다. 귀하께서는 지금부터 다섯 개의 방 중 한 곳으로 입장하셔야 합니다. 다섯 개의 철문 너머에는 각기 다른 변칙 공간이 존재하며 해당 공간들 내부에서 특정 행동을 수행함으로써 탈출하실 수 있습니다. 행동의 수행이 비교적 쉬운 순서대로 정리하였으니 참고하시기를 바랍니다. 식욕의 방. 문이 존재하는 벽면을 바라보았을 때 왼쪽에서 첫 번째에 있는 문입니다. 해당 공간에는 만찬이 차려진 식탁이 존재합니다. 음식의 종류와 가짓수는 매번 달라지니 아래의 수칙들을 참고하여 탈출을 시도해 주십시오. 이곳에서 귀하는 식탁 위의 음식들을 전부 섭취하셔야 합니다. 전부 섭취 시까지 걸리는 시간이 길더라도 무방하나 음식을 남기신다면 탈출이 불가능합니다. 성공적으로 수행하셨을 시 현실로 귀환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과 같은 음식이 존재할 시 섭취하지 마시고 방을 나가주십시오. 다른 방을 통하여 탈출을 시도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끓는 기름, 삼킬 수 없는 크기의 쇳조각, 토마토 스파게티, 귀하와 비슷한 외견의 시체, 파란색 계열의 음료, 신생아, 회색 먼지 더미, 정이십면체 형태의 모든 음식. 다음과 같은 음식이 존재할 시 섭취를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해당 음식 섭취 후 생환에 성공하셨다면 귀환 장소에 대기 중인 의료진에게 이를 알려주십시오. 붉은 눈알, 부패한 음식, 삼킬 수 있는 크기의 쇳조각, 끓어오르는 검은색 액체. 인체에 무해하나 통증에 대비하십시오. 회색 내장 조각, 가능한 한 마지막으로 섭취하여 주십시오. 물음표가 새겨진 만두. 약 사십 퍼센트의 확률로 레시니페라톡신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귀하의 행운을 믿고 섭취하셔도 무방하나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먹기 힘든 음식이 있더라도 부디 참고 섭취하여 주십시오. 위에서 언급되지 않은 음식들은 인체에 크게 해를 끼치지 않습니다. 귀하께서 비위가 약하시다면 다음 방을 통한 탈출은 더욱 힘들 것입니다. 색욕의 방. 문이 존재하는 벽면을 바라보았을 때 가장 오른쪽에 있는 문입니다. 해당 공간에는 우호적 변칙 개체가 존재합니다. 이곳에서 귀하는 해당 존재와 관계를 가지셔야 합니다. 눈을 감고 방 안으로 들어가 주십시오. 모든 일은 그 존재가 알아서 할 것입니다. 귀하의 무사 귀환을 위하여 절대 눈을 뜨지 마십시오. 그 존재의 형체를 가늠하려 하지도 마십시오. 관계를 마칠 시 현실로 귀환하실 수 있습니다. 쉽지 않은 일이겠지만 최대한 행복을 연기하여 주십시오. 귀하가 불쾌감을 느끼는 것을 해당 존재가 알아챈다면 귀하를 즉시 방 밖으로 내보낼 것입니다. 머리를 비우시고 느껴지는 쾌감에만 집중하시어 최대한 행복한 모습을 보이셔야 합니다. 만약 관계 도중 눈을 뜨셨다면 어떤 수단을 사용해서든 비명을 참아주십시오. 그것은 큰 소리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비명을 참기 힘드시다면 차라리 조용히 방을 빠져나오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그것이 귀하께서 나가는 것을 막지는 않으니 안심하십시오. 유희의 방. 문이 존재하는 벽면을 바라보았을 때 왼쪽에서 두 번째에 있는 문입니다. 해당 철문은 저택 형태의 공간으로 이어지며 내부에는 인간형 변칙 개체 셋이 존재합니다. 식욕의 방에서 멀쩡한 음식을 찾아 섭취하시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신 후 입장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곳에서 귀하는 숨어있는 새 변칙 개체들을 찾아내셔야 합니다. 문 옆에 비치된 흉기를 들고 저택 내부의 변칙 개체들을 찾아 살해하십시오. 모든 과정은 두 시간 이내에 이루어져야 합니다. 모든 개체 살해에 성공하신다면 저택의 정문이 열리며 현실로 귀환하실 수 있습니다. 두 시간 이내에 개체들을 모두 살해하지 못하셨을 경우 최대한 들키지 않을 법한 장소에 몸을 숨겨주십시오. 두 시간 동안 발각되지 않으신다면 방에서 퇴출되어 로비로 돌아가실 수 있습니다. 나태의 방. 문이 존재하는 벽면을 바라보았을 때 왼쪽에서 네 번째에 있는 방입니다.
이전에 모든 방에서 탈출에 실패하셨다면 해당 방에 입장하여 주십시오. 해당 공간에는 침대 하나가 존재합니다. 지침서 뒤편의 문양이 위로 가도록 한 후 베개 밑에 넣어 주십시오. 이후 손가락에 피를 내어 이불 위에 떨어뜨리고 즉시 수면을 취해 주십시오. 해당 절차를 시행할 시 변칙 공간 마지막 꿈 내부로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 꿈은 위험도가 높은 편에 속하나 오랫동안 보호국 요원들의 비상 탈출 경로로 이용되어 왔던 만큼 축적된 안전 수칙들이 많습니다. 해당 수칙들만 잘 지켜주신다면 귀하께서는 무사히 귀환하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수칙은 꿈 내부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중간의 방, 문이 존재하는 때 왼쪽에서 세 번째에 있는 방입니다. 해당 방에 입장하여 생환한 사례는 없습니다. 공간 내부를 관찰 및 조사하려는 시도는 모두 좌절되었습니다. 해당 공간에서 무사히 생환하신 뒤 중간의 방에 대한 정보를 제공해 주신다면 사례금을 지급해 드리기는 할 것입니다. 다만 돈 몇 푼보다는 귀하의 생명이 더욱 소중함을 기억해 주십시오. 부디 현명한 선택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인류보호국은 인류의 안녕과 행복을 지키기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가정용 비상단말에서 경보음이 울린다. 두려움에 떨리는 손으로 안보국의 음성 메시지를 재생했다.
인류안보국에서 알립니다. 귀하는 현재 삼 급 변칙 재해에 노출된 상태입니다. 침착하십시오. 저희 측 요원들이 귀하의 위치로 이동 중입니다. 자리에 가만히 앉아 대기하여 주십시오. 환청, 환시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나 무시하십시오. 귀하의 신체에는 아무런 이상이 없습니다. 가벼운 인지적 재해일 뿐이니 무슨 소리가 들리던 무시하신다면 안전합니다. 인류안보국에서 알립니다. 귀하는 현재 일 급 변칙 재해에 침식된 상태입니다. 귀하의 신체를 내려다보십시오. 귀하의 정신을 관조하여 보십시오. 정말 귀하가 알던 자신이 맞습니까? 이제 상황을 인지하셨으리라 믿습니다. 침식이 완전히 진행된다면 돌이킬 수 없습니다. 보급형 에이치 이 공일을 구비하고 계신다면 즉시 복용하여 주십시오. 만일 분실하셨다면 다른 수단을 활용하여 목숨을 끊어 주십시오. 어떤 방식을 사용하시든 완전한 변이보다는 고통이 적을 것입니다.
인류안보국은 귀하의 희생을 기억할 것입니다. 경고. 변칙 재해 심화가 확인됨. 귀하께서는 인간이십니다. 현재 보고 계신 것은 모두 환각입니다. 귀하의 생체 신호는 전부 정상이며 정신적 침식 징후도 포착되지 않았습니다. 현혹되지 마십시오. 무엇을 듣고 계시는지는 알지 못하나 절대 믿으셔서는 안 됩니다. 안보국의 요원들이 곧 도착할 것입니다. 안정을 유지하며 대기하여 주십시오. 반복합니다. 즉시 결단을 내려주십시오. 침식이 더 이상 진행된다면 돌이킬 수 없으며 이는 귀하의 남은 자아마저도 뒤틀리는 결과로 이어질 것입니다. 귀하의 정신을 관조하십시오. 안보국에서 배부한 자아 손상도 확인 지침을 시행하십시오. 정상적인 인간은 사랑하는 이들에게 살인 욕구를 느끼지 않습니다. 귀하의 침식 사실을 부정하는 듯한 목소리가 들릴 수 있으나 이는 벌써 귀하의 정신 일부가 지배당하고 있음을 뜻합니다. 그것이 무슨 말을 하든 듣지 마십시오. 더 이상 시간을 지체하는 것은 귀하의 가족과 동료들에게 파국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인류를 위하여, 귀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들을 위하여 부디 결단을 내려주십시오. 현혹되지 마십시오. 전부 환각과 환청일 뿐입니다. 안보국에서 배포한 정신보호, 인지회복 지침을 수행하십시오. 저희 측 요원들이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부디 조금만 더 버텨주십시오. 도착 즉시 인지정화 절차를 시행하겠습니다. 인류안보국을 믿어주셔야 합니다. 귀하의 소중한 사람들을 위해, 귀하의 존엄성을 위해 결단하여 주십시오. 이제는 정말로 시간이 없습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들이 귀하에게 살해당하도록 내버려 두지 마십시오. 인류안보국은 귀하를 기억할 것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귀하께서는 현재 변칙 공간 무역 먹거리 골목 내부에 계십니다. 해당 거리는 본래 평범한 식당 골목이었으나 이천십일 년 삼월 이십사일부로 완전히 변칙 공간화가 진행되었습니다. 따라서 일반적인 방식으로는 탈출이 불가하오니 아래에 명시되지 않은 방식으로 탈출을 시도하는 행위는 삼가주시기를 바랍니다. 안심하십시오. 해당 공간은 인류안보국에서 탈출 루트 확보를 완료한 상태입니다. 아래의 수칙들만 잘 지켜주신다면 귀하께서는 무사히 귀환하실 수 있습니다.
귀하께서는 지금부터 거리의 식당 중 한 곳으로 입장하셔야 합니다. 각 식당 내부에는 일반적으로 일 인분의 음식이 존재하며 해당 음식을 구십오 퍼센트 이상 섭취하신 후 가게를 나가신다면 현실로 귀환하실 수 있습니다. 한 번 식당에 입장하셨다면 음식을 모두 섭취하기 전까지 퇴장이 불가능하오니 신중하게 선택하여 진입해 주십시오. 아래는 안보국에서 변칙성 확인을 완료한 식당의 목록입니다. 참고하시어 귀환 절차를 수행하여 주십시오. 무영 수제버거. 내부에는 수제버거와 감자튀김, 흑색 음료가 존재합니다. 햄버거와 감자튀김만을 섭취하시고 가게를 나와 주십시오. 갈증을 느낄 수 있으나 음료는 조금도 섭취하셔서는 안 됩니다. 도저히 갈증을 참을 수 없으시다면 액체와 함께 에이치 공이 한정을 복용하여 주십시오. 사나이 식육식당. 내부에는 생삼겹살 이백 그램과 불판이 존재하며 종업원으로 추정되는 개체가 존재합니다. 해당 가게에 입장하실 시 내부에서 어떤 광경을 목격하시더라도 동요하지 마십시오. 눈을 감거나 인상을 찌푸리는 행위도 금지됩니다. 차분함을 유지하며 고기를 전부 구워 섭취하여 주십시오. 귀하께서 훈련받지 않은 민간인이시라면 진입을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내부에서 보이는 광경은 전부 환각일 뿐입니다. 음식의 섭취 외에 다른 행동을 시도하려 하지 마십시오. 왕손짜장. 내부에는 짜장면 한 그릇이 존재하며 그 외의 위험 요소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다만 해당 음식의 양은 대략 이십오 킬로그램 전후로 추정됩니다. 시간 제한은 존재하지 않으나 음식의 부패가 진행될 수 있으니 되도록 빨리 섭취하여 주십시오. 가게 내부의 밑반찬은 섭취하셔도 무방합니다. 여기서 밑반찬은 단무지, 춘장, 양파만을 의미합니다. 이 외의 음식은 섭취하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원조 할머니 국밥. 내부에는 국밥 한 그릇이 존재하며 그 외의 위험 요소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귀하의 친할머니께서 이미 영원한 안식에 드셨을 경우에만 입장하여 주십시오. 귀하의 안전을 위해서도 중요한 수칙입니다. 이가 먹다 이가 죽어도 모르는. 내부에는 칼국수 한 그릇이 존재합니다. 간판의 문구는 매번 달라지며 이는 내부의 음식을 섭취한 후 사망에 이를 확률을 나타냅니다. 예컨대 간판의 문구가 다섯이 먹다 하나가 죽어도 모르는 이라면 음식 섭취 후 사망에 이를 확률이 이십 퍼센트임을 나타냅니다. 문구를 참고하시어 진입을 결정하여 주십시오. 드물게 간판의 문구가 백 퍼센트 이상의 사망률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가게의 문이 완전히 열리기 전에 근처의 다른 식당으로 입장하여 주십시오. 명인강정. 내부에는 강정 한 상자가 존재합니다. 강정의 재료는 진입 시마다 매번 달라짐이 확인되었습니다. 반드시 외부 창문을 통하여 강정의 재료를 확인하여 주시고 섭취할 수 없다고 판단 시 가게에 진입하지 마십시오. 만약 가게 내부에 진입하셨으나 뒤늦게 섭취할 수 없는 재료였음을 인지하셨다면 어떤 수단을 사용해서든 강정을 위장 내부로 집어넣으십시오. 해당 공간 내부에서는 에이치 이 공이 복용이 금지됩니다. 무형 횟집. 일체의 접근 및 진입 행위를 금지합니다. 무형 빙수. 내부에는 빙수 한 그릇이 존재합니다. 가게 내부의 온도는 영하 이십 도로 추정됩니다. 방한용품을 소지하고 계신다면 진입을 고려해 보십시오. 음식 섭취 도중 가게 내부의 온도가 급격히 상승할 수 있습니다. 해당 상황 발생 시 가능한 한 빠르게 빙수를 전부 섭취하여 주십시오. 무형 레스토랑. 내부에는 스파게티 한 그릇이 존재하며 종업원으로 추정되는 개체 하나가 존재합니다. 섭취 도중 스파게티가 먹기 힘들 정도로 짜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인상을 찌푸리거나 불쾌감을 표시하지 마시고 미소를 유지하며 음식을 모두 섭취하여 주십시오. 종업원이 음식의 이상을 알아차리게 된다면 귀하께 사죄하며 음식을 새로 내올 것입니다. 해당 개체가 돌아오기 전에 에이치 이 공이 한정을 복용하여 주십시오. 카페 마리아나. 내부에는 바닷물 한 컵과 초콜릿 케이크 한 조각이 존재합니다. 해당 음식들은 인체에 무해하니 안심하십시오. 팔에 비늘이 돋거나 숨이 잘 쉬어지지 않음을 느끼신다면 가게 뒤편의 수족관 내부로 진입하여 주십시오. 드물게 모든 식당에 재료 소진 안내판이 걸려 있으며 내부에 음식이 존재하지 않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해당 상황 발생 시 골목의 끝에는 무형 정육점이 존재할 것입니다. 가게 내부로 진입하신 후 눈을 감고 삼십 초를 세어 주십시오. 곧 현실로 귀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인류안보국은 전 인류의 안녕과 행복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